<laughs> 너무 좋아, 진짜.
좋아하는 아이돌 손빈수 한다고 따라왔습니다. 이거 봄브라이트 추천템으로 해가지고 산 건데 화장을 했는데 어? 나 왜 오늘 약간 예쁜 것 같지? 아 이러면 <laughs> 이거 알았어 그날.
난 싱글 섀도우 못 버리겠어. 너무 예뻐. 내가 손예진이 될 순 없지만 손예진 눈망울을 내고 싶다면은 이제 하는 거야?
어.
어떻게? <laughs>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아, 뭔가 목소리가 갑자기 가식적으로 변해.
이거 왜 그래?
어떻게? 저는 짱순이 친구 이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의 가방 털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방 소개? 이거 마리몬드 가방이고요. 이게 신기한 게 종이로 만들어진 가방이어가지고 가죽 같아, 그냥 만지면.
좀 신기해. 이게 어떻게 종이야?
방수도 잘 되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 자석.
음. 아, 이거 자석이야?
열고 닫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열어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세요? 그래도 보세요.
집에서 연습했어? <laughs>
일단 저의 미니 고데기. 요즘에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고데기를 들고 다닙니다. 친구 거 쓰는 거 빌렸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어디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산 거예요. 엄청 비싸지도 않았어. 삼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원래 살 때 그 파우치도 주지 않아?
어, 맞아. 파우치도 줘. 근데 그 파우치가 안 예뻐. <laughs> 내 스타일이 아니야. 파우치가 너무 휘황찬란하거든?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뭐 이게 잠금 장치가 돼가지고 열고 그냥 이렇게 닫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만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 식혀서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오늘 사용했던 집게핀.
그거 이쁜 것 같아. 되게 크고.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조금 안 좋은 게 내가 머리가 길고 숱이 많잖아.
아, 어, 많지.
여기가 작아가지고 많이 못 집어.
안 벌어져?
많이 못 집어. 여기가 작아가지고.
아, 아, 맞네.
그래서 더 큰 거를 사려고 생각 중이야 지금. 맨날 수시로 해줘야 되고 중간에 머리가 내려와. 어쨌든 그래도 집게핀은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의 지갑 메트로시티 겁니다.
이거 되게 오래 썼지?
산지는 오래됐는데 사용은 별로 안 했어. 원래는 내가 그 너가 사준 카드 지갑 맨날 그것만 들고 다니다가 원래 쨍한 빨강이었잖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다크 레드가 돼가지고 <laughs> 도저히 들고 다닐 수 없는 상태여서 그래서 이제는 이거 들고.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를 우리 동아리 할 때 쓰는 걸 봐가지고 내가 보고 되게 엄청 튼튼한 거야, 지갑이.
어, 맞아. 옛날에
그래서 너 이거 쓰는 거 보고 나도 메트로시티 거 썼었거든?
안에는 별거 없는데 자랑할 게 있어가지고요.
사진 꺼낼 거지.
<laughs> 따라다라따.
아!
갖고 싶나요?
어, 이거 누구야?
갖고 싶어요? 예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냥 지갑에 넣고 다녀요. 왠지 예쁜 사람 넣고 다니면 돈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넣고 다닙니다. 거의 애인이에요. 이렇게 여기 껴놓고 다닙니다. 이거 말고도 아마 여기에 <laughs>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짱순이 사진.
근데 이거는 나도 없을걸.
짱순이도 없는 짱순이 사진을 들고 다닙니다.
어.
거의 여자친구야 무슨. 약간 이렇게 지갑. 그리고 에어팟.
너는 키링은 안 달아?
어, 나 너무 약간 좀 휘황찬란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단순하게 이것만. 라이프 거. 라이프.
아, 이게 이름이야? 브랜드?
어, 좋아하는 아이돌 손빈수 한다고 따라샀습니다.
누가 쓰는데?
데이식스, 원필이.
데이식스? 아, 원필.
근데 걔는 에어팟 프로여가지고 디자인이 조금 달라. 근데 이것도 예뻐가지고 그냥 이걸로.
음, 이것도
이걸 뿌리는 거야. 이거는 몸에 뿌리는 게 아니라 옷에 뿌리는 섬유 그건데 인성동 갔다가 소품샵을 갔는데 이 냄새가 그 알지?
섬유향수? 아,
Clean warm cotton 그런 거 냄새가 너무 똑같은 거야.
응. 아, 진짜?
아예 warm and clean cotton 이렇게 돼 있어. 그치 그치?
아, 그러네. 똑같다.
응. 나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옷에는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거 뿌리고 사실 이거는 들고 다니는 용도가 화장실 갈 때 화장실 갈 때 뿌리려고 씁니다.
음, 아, 아, 맞아. 이게 섬유향수나 바디 스프레이가 은근 세가지고 화장실에 쓰기 좋아.
어. 맞아 맞아. 옷에는 잘 안 뿌리는 게 옷에는 내가 원래 쓰는 바디로션이랑 비슷한 향을 쓰는데 바디로션이랑 이 향이랑은 너무 달라가지고 냄새가 섞일까봐 옷에는 안 뿌리고 화장실 갈 때 너가 한 번 예전에 올리지 않았냐?
화장실은 스프레이가 최고인 것 같아. 맞아.
영상에?
향기체 올려.
이것도 필수템 두 개 다. 이거는 인공눈물.
인공눈물 이건 뭐야?
이거는 야돔이라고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하, 이거 <laughs> 아니 이거 하면 시원해 진짜로.
야, 표정 왜 그래? 마약이냐고.
아, 내가 약간 살짝 비염이 있거든?
뭐야? 비요?
심한 건 아닌데 살짝 있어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면은 뭔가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이거 하면은 진짜
음. <laughs> 아, 이거 표정 찍고 싶다.
아 <laughs> 너무 좋아 진짜. 이거 생각보다 안 세가지고 물론 내가 약간 이런 박하를 좋아해서 그런지 어 약간 뭔가 잠 깨고 코에 하는 거야.
음. 이게 그냥, 이게 맞는 용도야? 그냥, 아, 난 어디 바르는 건 줄 알아.
약간 그런 바를 수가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안에 박민정님 그분이 추천하는 그래가지고 했는데 좋아서 들고 다니고 그다음에 먹는 거 이거는 맨날 원 플러스 원 아니면 투 플러스 원 할 때 쟁여두는 또 팔아?
아, 올리브영에 이 피치는 못 봤는데 이 아이스붐 있어.
아 진짜?
그 딸기랑, 응.
딸기랑 레몬. 그게 원래 기본이었다가 복숭아랑 자몽이 나중에 나왔어.
음, 이거, 이건 나도 처음 본다.
근데 나는 이 복숭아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하나 주세요.
먹을래?
아니, 커피 마셔야 돼.
<laughs> 핸드크림이 상태가 안 좋은 록식당 유명한. 처음에는 이거를 다 내가 살려고 한 게 아니라 다 선물 받으니까 맨날 이것만 쓰게 되는 거야. 다 선물을 이걸로 주더라고.
음. 근데 이런 건 여기 찢어져서 튀어나오지 않아?
이렇게 그냥 들고 다녀가지고 아, 한 번도 나오진 않네? 맨날 밀어서 써서 그런가? 근데 좋긴 좋아 솔직히. 냄새도 내 스타일이긴 해. 제 쿠션. 아 나는 근데 이 쿠션 바꾸고 싶어. 파운데이션이 좋아서 샀는데 쿠션은 생각보다 그냥 그래가지고.
이거 네모였거든, 옛날엔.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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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진짜 잘 썼는데 그때 내 인생 쿠션이었어. 그래서 내가 다 영업하고 다녔거든.
파운데이션 너무 좋았어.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되게 조그맣네.
일단 무조건 가벼운 게 최고. 생각보다 근데 충전도 꽤 되는 것 같아.
음, 그거야? 고속이야?
고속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엄청 느리진 않아.
음,
파우치. 이거 브랜디에서 약간 이런 복조리 파우치 쳐봤는데 딱 이게 상위권인 거야. 난 진짜 뭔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막 반짝반짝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좀 그나마 내 취향이어가지고 이거 샀어. 생각보다 이 파우치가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가. 오늘 바른 립부터 소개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오늘 조합은 이렇게 맥이랑 샤넬.
맥이랑 샤넬?
음.
제가 봄 브라이트 톤이거든요.
맞아, 이거는 딱 봄브라이트 같다.
이거 완전 봄 브라이트 추천템으로 해가지고 산 건데 이게 약간 엄청 다홍색이라 그랬거든?
음.
근데 생각보다 나는 핑크빛이 좀 많이 도는 것 같아. 약간 바르면은 그렇지 않아? 근데 나는 만족하고 있어. 그러니까 약간 다홍빛이 돌면서도 연하게 바르면 약간 이런 식으로 핑크빛 돌아. 그치?
음, 이쁘다.
나는 좀 봄 브라이트인데도 코랄이나 오렌지 이런 거보다 레드나 잘 어울려가지고 그걸 바르고, 이거는 그 미나가 선물해준 건데 이것도 레드인데 좀 약간 살짝 딥한 레드.
두 개 같이 발랐어? 이걸 먼저 바르고?
어, 이거 바르고 이거를 가운데다 발랐어.
음.
왜냐면 약간 이것만 바르면 너무 쨍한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분위기 죽이는 용. 근데 더 쨍하게 바르면은 완전 더 빨갛게 올라오니까 이것만 단독으로 바를 때도 있어.
가을에 이것만 발라도 예쁘겠다.
어어.
약간 트렌치해.
약간 색깔이 채도가 있는 그거니까 봄 브라이트 톤 딥한 분위기 바르고 싶을 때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거 그리고 너무 케이스가 예뻐, 솔직히.
맞아, 이거 뭐 한정판이야?
나는 어 나는 그 검은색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처음 봤어. 그건 어디 거야?
비디비치 밀레니얼 글로우 인밤.
비디비치 건 한 번도 안 써봤어.
내가 약간 좀 팔랑귀여가지고 인스타 마켓 이런 거 하면은 갑자기 확 쟁이는 타입이어가지고 이것도 그것 때 쟁이는데 봄 웜 톤이 쓰기 좋아.
아, 마켓.
약간 이런 코랄?
음, 어, 되게 은은하네. 립밤이야?
어, 립밤인데 컬러 있는 립밤. 나는 약간 좀 물틴트 이런 게 내 입술에 안 맞거든? 막 예쁘게 물드는 게 아니라 뭔가 따로 노는 느낌인데 이 립밤을 바르고 물틴트를 바르면 되게 예쁘게 남아가지고 이거는 그 사실 립밤으로 애용하기보다는 그 물틴트 약간 이렇게 깔 때?
음,
약간 이렇게 많이 써.
음. 이거 하나만 바르기에는 좀 연하긴 하다.
근데 이거는 오늘 안 발랐는데 맨날 들고 다녀.
근데 이거 엄청 쨍하지 않아?
어, 이거 진짜 진짜 예뻐. 이거 진짜 봄 브라이트 무조건 사야 돼. 진짜로. 이거 없으면 안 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무조건 사야 된다. 왜냐면은 진짜 쌩얼에 발라도 착 붙이고 딱 이 색깔이 제일 잘 어울려가지고, 그리고 화장을 오히려 많이 안 하고 피부만 바르고 이거 바르면은 괜찮고, 그리고 가끔씩 그럴 때 있잖아. 화장을 했는데 어? 나 왜 오늘 약간 예쁜 거 같지? 아 이러면 <laughs> 이거 발랐어 그날. 어, 나 오늘 약간 피부 왜 맑은 거 같고 예쁜 거 같지? 하면은 항상 그날 이걸 발랐다는 거.
음,
그래서 내가 항상 이거는 오늘은 그래도 약간 립 접이 괜찮았는데 만약에 오늘 립 접 별로였다 하면은 맨날 비상으로 들고 다녀요. 맞는 치트키. 저번에 올리브영 갔을 때도 내가 이거를 사려고 갔다?
어,
어떤 아저씨가 이제 딸 걸 사주려고 했는지 틴트 추천해달라고 뭐 바를 거. 근데 내가 이거 샀다? 근데 갑자기 점원분이 바로 아 이게 요즘 잘 나가는 거라고 <laughs> 딱 이걸 골라주시더라고. 내가 바로 사자. 이거는 진짜 무조건. 마스카라.
클리오.
클리오 거 다들 많이 쓰는 거.
그거 좋지.
이게 진짜 잘 안 처지는 거야 생각보다.
이거는 좀 차라리 하나를 세일해서 팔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원 플러스 원밖에 없어.
맞아, 맨날 원 플러스 원으로 하잖아. 상술 상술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
어, 이거 그거다.
아, 나 이거 어 맞아.
봄바람아, 너는 제일 깊구나.
나 이거 짱순님 영상 보고 샀다가 나는 그 눈에다가 음영을 잘 안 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다 색깔도 연하잖아.
응, 맞아.
그래가지고 진짜 쓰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나는 진짜 one pick이 이 펄이 너무 예뻐. 근데 이게 제일 많이 팔렸는데 어 이게 너무 예뻐.
어, 그러네. 나는 오히려 그거 잘 안 쓰는데.
이 펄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랑 이거 섞어서 깔고 이거를 또 발랐어. 이것도 봄 웜톤 에뛰드하우스 생자몽 팔레트. 근데 요즘에 화장품 가게들이 싱글 섀도우를 안 내. 그렇지 않아?
맞아.
요즘 다 거의 다 팔레트만 내잖아. 이렇게 쨍한 색은 거의 잘 안 내잖아. 나는 근데 이런 쨍한 색이 좋아. 잘 어울려. 이거는 진짜 쨍하지?
음.
원래 이거 말고 상큼 자몽티가 있어. 원래 그게 더 인기 많은데 눈에 올리면 오히려 이게 더 예뻐. 나는. 오늘 이거를 언더에 바르고 왔어. 그럼 약간 좀 눈망울이 뭔가 약간 운디 그 살짝 붉어진 것 같은 그런 눈망울 느낌 뭔지 알지? 내가 손예진이 될 순 없지만 손예진 눈망울을 내고 싶다면은 뭔가 그 살짝 약간 운듯한 만족. 아니 여기 약간 그 아이라인 풀 수 있는 그런 섀도우 색깔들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또 갖고 다녔어.
그지, 그게 없지. 너무,
이것도 에뛰드하우스. 쉿 비밀이야. 사실 그렇게 엄청 만족스럽진 않아. 발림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라인 푸는 용도로 그냥 이것도 보여줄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인데 너무 흑갈색이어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긴 해.
어, 그거보다 그럼 약간 초콜릿 라떼 이런 게 낫지 않아?
어, 원래는 그런 걸 썼는데 다 써가지고 이거를 쓴 거 같아 지금.
음,
그리고 내가 십 년째 쓰고 있는 아이라인.
토니모리야?
다들 보자마자 알잖아.
그래, 이거 우리 항상 막 중고등학생 때 많이 쓰던 거잖아.
진짜. 어, 나 근데 섀도우 한 개 더 있다. 이것도 봄 웜 톤 되게 좋은데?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우리 고등학교 때 완전 유행했잖아. 원 플러스 원 할 때 샀다고.
나는, 난 싱글 섀도우 못 버리겠어. 너무 예뻐.
예쁘다, 이거. 내, 뭔가 내가 쓰기엔 너무 주황이야.
오늘 이거 다 약간 봄, 봄 느낌.
코랄 주황. 음.
봄 웜 톤이 쓰기 좋은 거. 어, 아 뭐야, 나 섀도우 한 개 더 있다. 나 섀도우 왜 이렇게 많이 하고 나왔지? 이것도 근데 다 <laughs> 에뛰드야.
아, 이거 유명한 거잖아. 키싱미 키싱구라미.
키싱구라미. 어. 근데 이것도 약간 너가 잘 안 쓸 것 같아. 이것도 약간 코랄이어가지고.
근데 나 고등학교 땐 이런 거 많이 썼어. 나 웜 톤인 줄 알고.
진짜? 그래도 역시나 나의 one pick은 이거. 진짜. 이거는 맨날 들고 다녔어. 내가 원래 페리페라 팔레트가 한 두세 개 있었거든? 이 라인들이 좋은 것 같아. 아, 나는 근데 이거 진짜 다 샀으면 좋겠어.
나 이거 색깔 거의 다 있거든? 이번에 나온 것도 진짜 예뻐. 이번에 당근 어쩌고 나왔거든?
이번에? 아, 진짜?
응.
파우더 팩트. 사실 이거는 밖에 나왔을 때만 쓰고 집에서 사고 나오는 거는 그거 너가 사준 거. 그거.
메이크업 포에버?
아, 그게 진짜 최고.
그거 좋아.
그거 진짜 너무 좋아.
하나도 안 건조하지?
그리고 그게 너무 입자가 고와가지고 막 해도 안 뜨고 그게, 그게 내장된 그런 게 없잖아.
나도. 맞아, 맞아. 퍼프가 없어.
그러니까 밖에 쓸 때는 그냥 이런 코드? 사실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아. 그게 너무 워낙 좋아가지고. 이것도 록시땅 립밤.
어? 이거 내 친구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나도 이거 선물 받았는데 아마 친구분도 선물 받은 거 아닌가?
맞아, 맞아.
<laughs> 다 카카오 선물, 어 맞아.
그 뭐, 아까 핸드, 핸드크림이랑 같이 받았어.
어 그거랑 세트로. 이전 이건 별거 없다.
유라. 어, 이거 다이소.
맞아. 싸가지고 쓰는데 좋습니다. 근데 나는 근데 확실히 이 모양이 좋은 것 같아. 다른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몰라도 이 모양 그 아이라이너 풀 있잖아. 이게 아이라이너 풀기도 일단 좋고 난 이 모양만 쓰게 되는 것 같아. 이게 제일 최고. 그리고 그냥 마지막 별거 없는 타이레놀입니다. 내가 평소에 너무 두통이나 생리통 이런 게 심해가지고 맨날 들고 다녀. 없으면 안 돼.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요. 빨리 이제 끝인사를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와.
아.